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아멘. God is good. God is good. 오늘도 하루 종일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9월 8일입니다. 수요일이고요. 사사기 16장 1절에서 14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사기 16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저는 아침에 다른 분들을 봐도 참 좋지만 에스더 집사님 보면 마음이 참 좋습니다. 그냥 마음이 든든하고, 야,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이 또 오셨구나. 너무너무 좋습니다. 새해 벽두해 주셨던 말씀이 우리 에스더 집사님은 정말 하나님의 용기가 충만한 그런 사람, 그렇게 은혜를 주셨는데 그 말씀을 붙잡고 지금도 이렇게 계속해서 살아가신다고 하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정말 여장부로서, 믿음의 여장부로서 멋진 삶을 살아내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한 절 한 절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가사 사람들에게 삼손이 왔다고 알려짐에 그들이 곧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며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서 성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어 가지고 그들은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은 1100개씩 은 1100개씩을 네게 주리라 하니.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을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이미 사람을 방 안에 매복시켰으므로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그 줄들을 끊기를 불탄 삼시를 끄는같이 하였고 그의 힘의 근원은 알아내지 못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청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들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새 밧줄들을 가져다가 그것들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나이다 하니 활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때에도 사람이 방 안에 매복하였더라.
삼손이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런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가 만일 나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되리라 하는지라.
들릴라가
그 머리털을 단단히 짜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베틀의 바늘과 날실을 다 빼내니라. 아멘. 우리 사사기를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얼마나 건강하게 또 자라가고 있는지, 또 믿음의 유산을 잘 남기고 있는지 돌이켜보는 그런 묵상이 매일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어제 우리 막둥이 아들을 한번 전화를 통화를 좀 해보았습니다. 아직 한 과목이 남아가지고 미시간이 남아있는데 남아있으면서 자기는 빨리 졸업을 좀 하면 좋겠는데 그 마지막 한 과목이 좀 힘이 드는가 봐요. 그래서 사고가 나기도 하고 그래서 마지막 한 과목 남았던 그 학비를 막 사고 나는데 다 써버려가지고요. 마지막 학기를 이제 제대로 돈이 없어서 못 듣는가 봐요. 지가 낸 사고가 돼갖고 자기가 뭐 벌어서 하겠다 그러는데 아나콩콩 벌어서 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서 직장을 또 알아보고 있더라고요.
그래, 하여튼 뭐라도 이렇게 하니까 참 좋다. 그래서 그러면서 하는 말이 신앙생활은 좀 어떻게 하냐. 아빠, 나 지난주에 교회 가서 기도하고 했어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큰 소리 치더라고. 그래서 야, 교회 가는 거는 당연하지. <laughs> 교회 가는 건 당연한데 하나님하고 어떻게 지내냐. 말을 못 하더라고. 하나님하고 좀 잘 좀 지냈으면 좋겠다. 니나 내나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사람 아니냐. 얼마나 부족한 게 많냐. 네가 나를 봐도 한심하고 내가 니를 봐도 한심하고 네가 나를 봐도 한심하고 내가 니를 봐도 한심한데 우리 둘이가 하나님 앞에 좀 잘하자 그랬더니 아멘! <laughs> 하여튼 그 친구는 말은 얼마나 잘하는지. 그래서 아빠 요즘 형편이 어때요? 그래서 아빠 요즘 형편 좋다 그랬더니 아빠 거짓말하면 안 돼요 그러는 거예요. 네가 거짓말하지 내가 거짓말하냐. 그건 맞아요. <laughs> 그건 맞아요 그러더라고요. 아, 그 친구 거짓말 잘해요. 몇 번 속았는지 몰라요. 안 한다 해놓고 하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나 닮아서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하든지 여러분 자녀에게 좀 중심을 가지고 이 자녀들이 믿음 안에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사사기를 묵상할 때 여러분 꼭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 본문 전체를 보면 한 가지 메시지가 딱 떠올라요. 한번 따라할까요? 아내를 놀리지 말자.
아내를
삼손이 들릴라를 갖고 놀아요. 갖고 놀다가 나중에 당하죠. 절대로 아내를 갖고 놀지 말고 그런 거예요. 희롱하지 말고 장난치지 말고. 예, 장난치다 보면 넘어갈 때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이 진짜 아내에게 장난이 심하면 안 되겠구나. 희롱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요. 오늘 본문은요, 삼손의 비극적 최후가 어떻게 시작되어져 가는지 그런 것들을 좀 설명해 주고 있는 것에 봅니다. 삼손을 이렇게 바라보면 삼손뿐만 아니라 이 사사들이 다 여자들한테 약한 것 같아요. 한 30명, 70명 뭐 이렇게 막 하는 사람도 힘든데 어떻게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내를 30명씩, 70명씩, 자녀를 엄청 낳고 막. 삼손 보면 볼수록 정말 별 볼 일 없는 사람 같아요, 진짜. 그렇죠? 오늘 뭡니까? 여자한테 되게 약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방 여인이 얼마나 그렇게 좋은지 딤나한테도 딤나의 여인과 결혼에 실패하고 또 가사의 기생한테 갔다가 죽을 뻔 당하고 그 다음에 또 다시 블레셋 여인에게 사랑에 빠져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묵상할 수 있을까? 저는 삼손의 강한 부분도 있고 삼손의 약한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삼손은 이런 부분이 약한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좀 이상하리만큼 좀 약한 나의 약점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한번 좀 묵상해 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좀 이상하리만큼 남에 비교해서 내가 다른 부분들은 스트롱한데 내가 이 부분은 왜 이렇게 약하지? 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은 왜 이렇게 약하지? 그런 것들을 한번 좀 찾아보면서 하나님, 이런 부분들을 내가 어떻게 극복하기를 원합니까? 어떻게 다루기를 원합니까? 그런 것들을 한번 좀 생각해 보았으면 참 좋겠어요. 저에게도 욱하는 성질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좀 다루면 참 좋을까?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서 방언으로 기도하는 시간들을 좀 가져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들을 했어요. 저는 고신에서 자라면서 방언이라는 이야기는 듣도 보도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은혜를 주셔서 그 방언의 은혜를 주셔서 얼마나 유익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 고신교단에서 이렇게 쭉 자라다 보니까 이렇게 방언 기도하는 것들이 이렇게 대중화하는 일에는 제가 좀 소극적이에요. 소극적인데 어제는 제가 기도하는데 아니야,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 거를 왜 다른 사람들이 잘 할 수 있도록 해주지 않을까, 좀 적극적이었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새벽에 기도하실 때 한국말로도 기도하시고 방언으로도 기도하시고 마음껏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특별히 방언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 제목을 많이 주시잖아요. 그때는 기도 제목을 주시면 그때는 한국말로 바꾸어서 또 기도하시고 그렇게 해서 기도의 시간들을 많이 늘려가고요. 하나님의 성령에 이끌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러나 너무 크게 해서 다른 사람의 기도가 바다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하리만큼 약한 나의 약점은 무엇인가? 또 이런 약점들을 나는 어떻게 다루기를 원하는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저와 여러분의 약점들이 극복되어지는 그런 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자, 블레셋 사람들은 이 들릴라에게 찾아가서 삼손이 가진 힘의 근원이 뭔지, 어떻게 하면 힘을 못 쓰게 할 수 있을런지 그런 비밀을 좀 캐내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오늘 연간 1100세겔을 주겠다 그렇게 해요. 토탈이 아니더라고요. 토탈이 아니고 뭐예요?
각각
각각이에요. 각각. 각각 1100세겔을 주겠다. 여러분 머리가 좀 좋으신 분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기를 원합니다. 1년간에 그 보통 노동자의 연간 수입이 5세겔에서 15세겔이래요. 1년에. 그러면 우리가 하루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일당을 100불을 치자고요. 그죠? 그럼 1년이면 얼마입니까?
30만
36,500불입니다. 그죠? 36,500불.
네.
곱하기 1100세겔 하면 어떻게 되죠?
계산기
그러니까 5세겔에서 15세겔이니까 그걸 10세겔로 만들어 보자. 중간에. 그렇죠? 쉽게. 10세겔로 하고 그게 이제 연간 수입이란 말이에요. 연간 총수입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거기다가 1100을 곱하는 게 아니라 110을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36,500에서 110을 곱하면
40 60 100 1000 만
사모님 계산해보지 못한 넘버가 나와갖고
4억 1,500.
그러니까 우리 100불로 계산했으니까요. 400만 불 정도. 400만 불. 400만 불에서 한 410만 불. 근데 그것도 각각이니까 이 장난이 아니죠. 들릴라가 목숨을 걸고 한번 그 알아내 보아야 될 그런 금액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참 재밌는 것은 좀 거짓말 같아요. 그죠? 물어보고 또 희롱하고 방법 가르쳐주고 또 블레셋 와서 끊어내고 또 물어보고 또 끊어내고 또 물어보고 끊어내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스갯소리로 아내에게 희롱을 하지 말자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죄의 유혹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런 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유혹들이요. 오늘 특별히 이 들릴라가 돈의 유혹을 받잖아요. 우리는 돈의 유혹을 너무 많이 받습니다. 한번은 우리 에스더 집사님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집사님이 저는 돈하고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서 참 이렇게 바르게 살고 싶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마음 가운데 야, 이게 큰일 날 소리를 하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제가 그렇게 많이 살았거든요. 돈하고 상관없이 주를 위해서 살면 되지. 그럼 주님이 해결해 주시지 하고 큰 소리 빵빵 치다가 얼마나 가난한 생활을 많이 살았는지, 많은 힘든 삶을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에게 그 두 가지가 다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이 채워주시죠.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남자가 열심히 일을 해야 또 가정을 또 책임져야 될 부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모든 것들을 두 가지가 다 이렇게 잘 병합이 되어져 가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이제 그런 면에서 이 재회 유혹들, 우리가 돈의 유혹들, 여러 가지 유혹들이 나에게 찾아오게 되어질 때 나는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는 이 거짓말을 통해 갖고 자꾸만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맨 마지막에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비밀에 가까운 머리카락에 대해서 <laughs> 이야기하잖아요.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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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점점 점점 어디요? 예, 유혹에 넘어가게 되어지는 거죠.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저는 방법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도 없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우리 인간은 이 세대를 이길 수 있는 힘 자체가 없어요. 그런 거 보면 에베소서 말씀 속에 전부 다 성령의 사람은 전부 다 방패, 오직 하나 공격은 성령의 검밖에 없다라고 하는 말씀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우리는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 세상의 흐름을 꺾어낼 수 있는 능력들이 없어요. 정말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은 말씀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다고 하면 말씀을 매일 묵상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주님과 매일 말씀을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죄의 유혹에서 여러분 매일매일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내일 또 유혹이 옵니다. 큐티를 해도 유혹이 오는데 우리 아내가 늘 하는 이야기가 나는 문지방 신앙이에요. 새벽에 와서도 여기서 은혜 받고 나서 저 문만 탁 나가면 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문지방 신앙이잖아요. 그러나 큐티를 해도 그런데 매일 말씀을 봐도 그런데 말씀을 안 보면 어떻게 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매일 말씀을 바라보면서 그 모든 죄의 유혹들을 다 이겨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죄를 이길 수 있는 최선의 비결이 뭘까요? 여러분 죄를 이길 수 있는 최선의 비결이 뭘까요? 저는 요셉에게서 그걸 꼭 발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요셉이 어떻게 합니까? 그 유혹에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36개밖에 없어요. 도망가야 돼요. 유혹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요, 내가 그것을 위해서 그 묵상하는 그 길을 도망가는 길밖에 없어요. 도망가셔야 합니다. 요셉은 유혹을 피하는 일에 모범을 보인 사람이에요. 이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을 때 얼마나, 얼마나 쉽게 넘어갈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는 피합니다.
똥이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라 더러워서 냄새나서 피하는 것처럼 우리는 피해야 돼요. 더러운 똥 같은 그런 유혹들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많이 옵니다. 거기에 대놔놓고 대적하겠다고 해가지고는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지혜를 구하고 가지 말아야 될 곳은 가지 말고 피해야 될 것은 피하는 그런 자 되기를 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시편 1편을 생각하면서 정말 죄가 정말 하나씩 하나씩 더 점진적으로 커가서 결국에는 그 자리에 앉게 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게 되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오늘 유혹을 이겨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합니다.
아멘.
자녀를 위해서 오늘 뭔가 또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일에서는 그런 하루가 되어지기를 원하고요. 이상하리만큼 약한 나의 약점의 문제들을 끄집어내고 하나님 내가 이 약점을 어떻게 고업을 하면 좋겠습니까? 하는 그런 묵상이 있어지고 또 죄의 유혹을 나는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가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피할 길밖에 없는데 내가 정말 잘 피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게 빠져서 허우적대고 있는가? 아니면 대적해서 싸우려고 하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 모든 유혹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삼손이 가지고 있는 능력은 엄청난 능력이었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이런 힘을 가질 수 있을까? 이런 능력을 가질 수 있을까? 이거 뭐 전무후무할 정도로 주님 사람의 능력이 이상의 것들을 삼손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삼손은 여자를 바라보는 참 그런 부분에서 얼마나 많이 연약하고 또 넘어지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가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유난히 우리에게 약한 부분들 그것들을 오늘 끄집어내게 하시고 오늘 그것들을 온전히 문질러내는 그 일에 오늘 힘을 쓰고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어떻게 구업을 하면 좋을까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이번 시간에 구업을 해내는 아름다운 시간들이 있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삼손에게 주셨던 그 능력처럼 우리에게 주셨던 그 엄청난 능력들을 멋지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한 날이 되게 하시옵소서. 또 아버지의 죄의 유혹을 나는 어떻게 대처하는가도 생각해 보게 하시고 또 우리가 피할 것은 피하고 대적하실 것은 대적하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 한 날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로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한 10분간은 꼭 기도하시고, 아니 그 이상도 여러분 꼭 기도하시고 오늘 기도의 영적인 힘과 파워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